영락 오 년 을미에 왕은 패려가 무엇을 하지 아니하므로 몸소 군사를 이끌고 가서 토벌하였다. 부산, 부산을 지나서 염수에 이르러서 그 세계 부락 육칠백 영을 격파하고 우마떼를 노획하였다. 광개토대왕비의 폐려정벌 기사에 등장하는 염수는 그 명칭에서 한서지리지의 염난수와 매우 유사합니다. 문헌과 금석문 등에서 염난수는 오직 한서지리지에서만 단 한 차례 등장하는데 염수 역시 광개토대왕비에서만 단 한 차례 등장합니다. 두 사료의 시차는 약 사 세기 정도로서 고구려를 중심한 하나의 공간적 사태 내에 존재한 지명이라는 사실에서 그 상관성이 당연하게 주목될 일인데 기성학계에서는 이를 애써 외면하여 왔습니다. 염난수를 동가강이나 압록강에 비정하고 있는 꼬라지니 염수와 염난수의 명칭상 유사성을 따져볼 리 있겠습니까? 염수조차 호나나 태자 등에 비정해 온 것이 사학계의 현실입니다. 앞서 마자수가 들어가는 염난수는 마자수가 동요와 수계 외에는 달리 고려해 볼 것이 없는 까닭에 자연스럽게 실아무르너에서 서요하로 연결된 물줄기로 판단된다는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염난수의 명칭에서 염은 내륙염과 관련이 있을 것이므로 서요하의 상류에 해당하는 실아무르너 주변과 그 수원지 일대에 내륙염이 존재하는지 검토하였습니다. 이로써 염호가 산재하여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염난수와 염수의 상관성을 고찰한 것은 아니지만 광개토대왕비의 염수가 실아무르너 또는 그 유역일 가능성을 탐구한 학자가 있습니다. 바로 서영수 박사입니다. 현 고구려 발해학회의 전신인 서길수 박사와 서영수 박사가 주축이 돼 설립한 고구려 연구회를 조선일보가 후원해서 광개토대왕 정복로 탐사를 주제로 하여서 중국 현지답사 대장정을 하였고 이를 천구백구십구 년 가을에 주간조선에 연재하였는데 이때 케이비에스 측이 동행하여서 이를 촬영하여서 이천 년 즉 새즈문 일월에 역사 스페셜 밀레니엄 특집으로 사 회간 방송을 하였습니다. 그 첫 편에서 광개토 대왕의 폐려 정벌을 다루면서 염수의 위치를 추적하는 과정 역시 담았습니다.
이 첫 편 영상의 내용은 서영수 박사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표한 광개토 대왕 비문의 정복기사 재검토 등 서영수 박사의 관련 연구가 주로 바탕이 되었습니다. 이 방송에서 답사팀은 서요하에서 시라무르너 그리고 요나라 당시 광제호가 비정되는 액길요의 염호까지 탐사하였는데 사 세기 말 광개토 대왕이 페레를 정벌하고자 도달한 지역인 염수를 현 시라무르너 유역에 비정하면서 염수 추적을 가름하였습니다. 저는 주간조선 연재분과 케이비에스 방송분을 구십구 년과 이천 년 당시에 모두 봤습니다. 제 채널을 방문하는 분들의 연배가 팔 할 이상이 오십 전후 이상이므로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도 그 당시에 보셨을 겁니다. 케이비에스 역사 스페셜 해당 방송분은 현재 유튜브에서 찾아보실 수 있으며 주간조선 연재분의 경우 이천십 년 전후까지는 해당 언론사에서 그 기사를 찾아 읽을 수 있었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현재는 몇몇 블로그와 카페 등지에 스크랩된 내용만을 일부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방송 내용에서 요사 시화지의 기술을 소개하였는데 그 해석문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습니다. 추측컨대 전체 맥락의 요지를 쉽게 전달하고자 이런 식으로 잘못된 해석문을 붙인 것 같은데 실상 왜곡이자 거짓이죠. 이런 식의 사소한 왜곡이 쌓이고 쌓여서 대중의 인식과 정서를 잠식하게 되면 이것이야말로 바로 반역사입니다. 시화지의 소금에 대한 기사 전체를 국역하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성 낭독은 분량 관계상 생략하겠습니다. 요사 시화지에 언급된 소금 생산지 가운데에서 광제호는 요사와 무경총요, 금사 등에서 광제호라는 호칭 외에 대염백, 대염낙 등으로도 호칭되어 있는데 그 위치는 현 내몽골 시린고라맹 액길요의 염호에 해당합니다. 금사 시화지에도 주요 소금 생산지가 언급되어 있습니다. 해당 내용을 보겠습니다. 처음에 요와 금의 고지와 비내에서 소금을 다량 생산하였다. 상경과 동북 이로는 조주염을 먹고 속빈노는 해염을 먹고 임항의 북쪽은 대염낙이, 오고리 성로부에는 염지가 있으니 경내의 백성이 다 충분히 먹고 일찍이 세금으로서 징발되었다.
이 가운데에서 상경로와 동북로 지역에 소금을 공급한 조주염이 눈에 띄는데, 조주의 관할지는 대체로 화면의 지도에서 노란색 타원으로 표시한 눈강 염호 아구 일대에 상당합니다. 즉 이 일대에서 소금이 생산되었다는 것인데, 이천십오 년에 이 구역에 속한 대안시 안광진, 영풍촌, 윤가와보촌 인근 신황포 호수의 서남쪽 가에서 십일 세기 말에서 십이 세기에 사용된 요금대 임노갱 다섯 기가 발굴되었습니다. 임노갱은 소금물을 구덩이에 나누어 가둬서 물을 증발시켜서 소금을 생산하는 시설입니다. 서유화의 최상류 수원지 일대뿐만 아니라 그 동북의 눈강 하류부 남북 지역에도 염호가 산재해 있고, 눈강 하류부의 경우 실제 문헌기록과 고고학 발굴 조사에서 소금 생산이 확인되었습니다. 서유화 유역과 그 동북으로 눈강 하류부에 이르는 지역은 시노 코리안 크레이튼으로 불리는 하나의 큰 땅덩어리가 지각 운동에 의해서 다른 땅덩어리와 결합되면서 생성된 지역인 까닭에 거대한 분지 지형을 띠고 있습니다. 눈강 하류부 남북 지역에 염호가 산재해 있고 실제 요금시대에 소금이 생산되었다면 같은 환경에서 만들어진 서유화 유역 역시 그 땅이 소금기를 띠고 있을 것입니다. 더욱이 소금호수가 산재한 내몽골 동부에서 발원하여 나오므로 그 강물 역시 소금기를 띠고 있을 것임이 자명합니다. 역사 스페셜 염수 추적 방송에서 서길수, 서영수 박사 등 고구려 연구회 답사팀은 현지 주민을 인터뷰하면서 땅에 염기가 많아서 농사를 짓지 못하고 버려져 있는 곳이 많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방송에는 매우 간략하게 소개되어 있는데, 주간조선 연재분에 따르면 실제 이들 답사팀은 요나라 상경이 있었던 파림작의 임동에서 시라부르나가 로아파를 만나서 서유화가 되는 지점을 거쳐서 동쪽으로 통효시의 서유화 유역까지 탐사를 하였습니다. 방송에 나온 이 장면은 통효시 신립둔 지역 조사 장면입니다. 신립둔에서 서쪽으로 시라부르노와 서유화가 만나는 지점까지 서유화 변에 대략 백 킬로미터 정도가 소금기를 강하게 띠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염감지라고 합니다. 염감지는 다른 말로 강알칼리성 토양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토질의 원인은 다양한데 농경지 확대와 인간 거주 생활지 확대에 따른 오염 등으로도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서유화 유역은 지각활동과 대륙 형성에 따라서 천연적으로 형성된 염감지입니다.
최근 중국의 염감지 지도에 따르면 중국 동북 지역에서 광범위하게 염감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대부분은 비료의 반복적 사용, 도시의 확대, 자연개발 등으로 인해서 형성된 지역이 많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의 자료에 비해서 그 지역이 넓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검은면, 선면, 전면 순으로 그 토양의 염기성 정도가 표시되어 있는데 내몽골 동부 시린고러맹, 눈강 유역, 서유하 유역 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들 지역은 지각 형성으로 인해서 본래부터 소금기를 띠고 있는 곳입니다. 서유하 평원지역 토지조사 논문에 따르면 이천 년과 이천십팔 년 대비 염감지와 초지가 줄어들고 대신 농경지와 건축용지가 확대된 것이 확인됩니다. 중국 공산당은 통요시 서유하 평원 지역에서 농경지를 확대하고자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이천 년의 자료에서 통요시의 서유하 남북 지역에서 시라부르너 유역으로 염감지가 분포되어 있음이 확인됩니다. 이를 천구백오십칠 년 자료와 대조하여서 종합하면 이와 같습니다. 결국 염호가 산재 분포한 내몽골 시린고러맹에서 발원해서 통요시의 염감지를 통과하여 나오는 서유하는 말 그대로 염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하천이 염수가 맞다면 광개토 대왕비 외에 문헌기록 그 어느 한 곳에라도 염수라는 명칭이 언급되어 있거나 반드시 관련된 기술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추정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록을 찾고자 참 여러모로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거란은 본래 우문선비에 속한 집단이었습니다. 사 세기 중반에 모용선비에게 우문선비가 멸망하고 그 지역에 남아있던 무리가 대체로 옛 명칭 흑하 또는 흑수하로 불린 현 사간 목륜하를 경계로 하여서 그 서쪽에 고막해, 그 동쪽에 거란으로 나뉘어서 거주 활동하였습니다. 거란은 북연이 북위에게 멸망한 후에 활동 영역을 옛 명칭 토하 또는 토호진수로 불린 현 로아파 유역까지 확대하였습니다. 삼국사기 고구려 본기에 삼백칠십팔 년에 거란이 고구려의 서쪽 변경을 약탈한 사실, 그리고 삼백구십이 년에 광개토 대왕이 거란을 정벌한 사실이 적혀있고, 거란 팔 부 중에서 필혈부의 필혈이 폐려와 음가가 동질한 사실, 그리고 거란이 오 세기부터 칠 세기 육백사십오 년 이전까지 고구려에 복속돼서 활동한 사실로 볼 때 광개토 대왕비에 나오는 염수는 당시 거란의 본거지인 현 시라부르너 유역이 분명합니다.
광개토 대왕이 패려를 정벌한 염수가 현 시라무른허인 점은 단지 역대 문헌에서 기록한 거란의 본거지가 현 시라무른허 유역인 사실에만 근거하지는 않습니다. 시라무른허는 염호가 산재하여 있는 내몽골에서 발원하여 나오며 현 통일시를 통과하여 요녕성으로 만곡하여서 흘러드는 과정에서 이 일대의 강염기성 토양지역을 통과합니다. 즉, 그 성질에 있어서도 시라무른허는 염수라고 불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광개토대왕비의 염수가 분명해 보이는 시라무른허를 비롯한 서유화는 앞서 고찰하여 온 바대로 한서지리지에서 마자수가 들어간다고 한 염난수로 판단되었습니다. 더욱이 염난수와 염수 이 두 명칭은 이미 그 명칭에서 매우 강한 동질성과 상관성을 띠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서지리지 외에는 그 이름이 전혀 등장하지 않는 염난수가 아니더라도 이와 매우 강한 상관성을 띠고 있고, 특히 그 명칭이 범주하는 지역과 대상 역시 동일한 염수라는 명칭은 현 서유화 유역이 아니더라도 적어도 현 시라무른허 유역에서는 역대 문헌의 어느 한 구석에서라도 반드시 그 명칭이 언급돼 있을 것이라고 저는 추정하였고, 이를 찾고자 여러 문헌을 샅샅이 검토하였습니다. 이리하여 드디어 요사에서 그 기록을 발견하였습니다. 이는 저의 수년 전 연구의 한 토막입니다. 수날발, 보코림이라고 한다. 칠월 중순에 남양처에서 보코림으로 이동하여 와서 아장을 차리고 산에 들어가서 사슴과 범을 사냥한다. 보코림은 영주 서북쪽 오십 리에 있다. 일찍이 보코림에 사는 범이 있어서 목축하는 거주민을 상해하였다. 경종이 기병 여럿을 거느리고 사냥을 하였는데 이때 범이 풀가에 엎드려서 전율하면서 감히 올려다보지 못하니 경종이 범을 잡지 않고 내버려 두었다. 이로 인하여서 이곳을 보코림이라고 불렀다. 매해 거가가 보코림에 오면 황족 이하의 사람들이 낙수의 가에 분포한다. 한밤이 되기를 기다려서 사슴이 염수를 마시면 사냥꾼으로 하여금 뿔피리를 불어서 사슴의 울음소리를 흉내내게 하는데, 이윽고 이에 홀려서 사슴이 모이면 이를 쏘아서 잡는다. 이를 지감록이라고 하며 또한 호록이라고도 한다.
요사 지리지에 따르면 복호림은 영주에 있는데 앞서 읽은 요사 영위지는 영주에서 서북쪽 오십 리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영주의 위치를 가늠해야 할 것입니다. 영주는 목엽산의 남쪽 황수, 즉 시라무르너의 북쪽에 위치하였습니다. 영주에서 서북쪽으로 상경까지 삼백 리 거리이니 영주는 상경이 있었던 현 팔임좌기 임동에서 동남쪽으로 삼백 리에 위치하였던 셈입니다. 따라서 복호림은 팔임좌기 임동에서 이백오십 리, 즉 동남쪽으로 이백오십 리경에 위치하였던 것입니다. 우선 중경에서 상경에 이르는 기준선으로서 영주의 위치를 가늠할 수 있는데 그 기준선은 중경에서 요락주를 거쳐서 상경에 이르는 경로입니다. 중경에서 영주를 거쳐서 상경까지는 팔백십 리인데 요락주를 거치는 경로는 육백구십 리로서 더 짧습니다. 요락주는 황수석교를 건넌 후에 황수의 바로 북안에 위치하였습니다. 저는 물길 은력지 연구 과정에서 오 세기에 은력지가 황수를 건넌 지점을 추정한 바 있는데 이 지점이 이후 요나라 시대까지도 이용된 길목일 것이라고 추정하였습니다. 그런데 실제 황수석교는 이보다 더 서쪽에 위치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에 황수석교 유적이 발견되었던 것이죠. 이 황수석교의 위치는 요사지리지가 기술하고 있는 중경, 황수석교, 요락주, 흑수와 상경의 방위 및 거리에 잘 부합합니다. 현 시라무르너의 옛 명칭은 황수, 유락수, 락수, 락고수 등 그 표기가 다양하였습니다. 황수는 그 강물이 흐린 데서 뜻을 취한 이름이고 유락수, 락수, 락고수 등은 현지어를 음차한 표기입니다. 요사와 무경총회에 따르면 영주와 목엽산은 같은 위치에 있는데 목엽산은 두 개의 하천이 만나는 지점에 있다고 하였습니다. 비록 현대의 물길 형세이지만 그 대략적 지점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즉 시라무르너와 로아파, 옛 명칭 유락수와 토하가 만나는 지점의 북쪽가입니다. 복호림은 영주 서북쪽 오십 리에 있다고 하였으니 대략 이 지점이 될 것입니다. 화면 지도상에 표시한 위치는 영주를 표시한 지점에서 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로서 오십 리보다는 두 배가량 먼 위치입니다. 따라서 보다 정확한 위치는 붉은 원과 푸른 원의 중간 지점이 될 것입니다.
황제의 거가가 추날발 장소인 복호림에 오면 황족 이하의 사람들이 낙수 강가에 퍼져서 자리를 잡았다고 하였습니다. 낙수는 유락수, 즉 현 시라무르너입니다. 그리고 밤에 뿔피리를 불어서 염수를 마시러 온 사슴들을 홀려서 사냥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염수는 낙수, 즉 시라무르너거나 적어도 그 최근방을 가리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낙수 강가에 자리를 잡았다는 사실에서 염수가 낙수, 즉 현 시라무르너를 가리킴을 보다 확신할 수 있습니다. 즉, 현 시라무르너가 요대에 염수로 불렸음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세기 후한 사람 응소는 마자수가 염택에 들어간다고 하였습니다. 택은 늪이나 습지 또는 늪이나 습지 연못 등이 이곳저곳에 있는 초원 형태의 지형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염택은 소금 늪지, 소금 습지 또는 늪이나 습지 연못 등이 이곳저곳에 있는 소금기가 많은 초원 형태의 지형입니다. 여기에서 염난수의 명칭이 단순히 우연에 의한 선택이 아니라 소금과 관련된 명칭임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한서는 염난수라고 했는데 불과 일 세기 후대의 사람인 응소는 왜 염택이라고 했을까요? 이 세기의 영토지리 상황을 담고 있는 후한서에는 마자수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 후로도 등장하지 않죠. 이는 후한시대, 구체적으로 이 세기가 되기 전에 이미 후한이 마자수가 있는 지역을 상실하였음을 암시합니다. 물론 이는 고구려에 의한 상실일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염난수가 아니라 염택일까요? 염난수와 염택은 분명 관련이 있습니다. 염택은 염난수가 지나는 지역의 지형적 특성을 가리키는 표현일 것입니다. 앞서 다각도의 심층 고찰로서 염난수가 현 서유하 물줄기라는 사실에 도달하였습니다. 따라서 응소가 말한 염택, 염택에 해당하는 지형은 서유하 유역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중국 염지토 분포도에서 서유하 유역의 남북으로 염지토, 즉 염감지가 광범위하게 분포해 있음이 확인됩니다.
이천 년의 토지조사 자료를 보면 연초록색은 초지, 진초록색은 늪이나 연못, 호수 등이 산재되어 있는 소택지, 파란색은 수역, 올리브색은 염감지를 가리킵니다. 지도의 동남부를 보면 광대한 초지의 경작지가 많이 파고들어 있지만 소택지와 함께 염감지가 분포해 있음이 여전히 확인됩니다. 이 서유화의 동남부 지역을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소금호수가 산재하여 있는 북만주의 눈강 하류역의 그 남북 지역과 마찬가지로 이 광대한 지역이 수많은 크고 작은 연못과 호수가 산재하여 있는 마치 곰보자국과 같은 특이한 지형을 띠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을 글자 그대로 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역은 본래 강한 알카리성을 띤 염감지에 해당하고요. 즉 염택인 것이죠. 이 특이 지형은 여러분이 구글 위성 지도나 구글 어스에서 보다 적나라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일대가 바로 응소가 말한 염택입니다.